지금 7번의 제시문에 밑줄 그어져 있는 모기, 모기, 모기.
안녕하세요.
아, 뭐야? 모기가 왜 있어? 이 도시 아니야 여기? 모기가 왜 있어? 아, 그지. 모기도 뭐 먹고 살아야 되는데. 야, 내가 저번에 여기서 파리 잡는 거 봤어? 파리가 훨씬 더 빠른 거 알지? 모기보다. 그럼 파리가 있다가 앉아. 앉으면 팍 이렇게 잡는 거야. 그럼 파리가 날아갈 방향을 예측해야 돼. 어떤 원리인지 알려줄까? 진짜 잘 생각해봐. 이 원리야. 파리가 여기 있다가 날아가. 이 장소에서 여기까지 날아간다 그러면 이때까지 시간이 걸리겠지. 그 시간이 있겠지. 그 시간과 내가 움직이는 손, 이게 손에 움직이는 속도를 딱 계산을 해. 그럼 내가 파리가 보인다고 이렇게 잡으면 안 되지. 가는 순간 파리 이미 다른 곳에 있을 거 아니야. 이때 쾌감이 장난 아니에요. 이제 내가 너의 궤적을 맞췄다는 거잖아. 이게 됐다는 얘기잖아. 근데 어떡해? 왜 흔들어? 왜 흔드는데? 왜 이걸 왜 흔들어야 돼? 아, 어지럽게 한다? 파리를 어지럽게 한다? 이걸 만약에 묻잖아. 손에 묻잖아, 이거. 어떻게 하는 거냐면 딱 잡아. 잡은 다음에 여기 있잖아. 여기 땅바닥에 빡 던지면 소리가 나. 그럼 파리가 빡 기절해. <laughs> 아니, 그때 휴지로 잡는 거야. 이게 과정이 있어, 과정이. 아무런 근거 없이 잡는 게 아니지. 아, 그런 식으로 출제도 하지 않을까, 평가원도. 아, 진짜 평가원도 그러지 않을까? 니네가 도망가봤자 여기야. 도망가봤자 여기니까 선지를 이렇게 던지는 거야. 딱 <laughs> 한 다음에 이렇게 막. 그런 문제가 있어. 잘 봐봐. 6월 모의평가 15번 문제 그런 거야. 15번 문제. 나중에 봐봐. 니네가 도망갈 궤적을 다 알아, 평가원이. 탁, 탁.